양배추 샐러드 드시는 분들이 사실 많지만 그래도 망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laughs> 샐러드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살이 안 빠져요.
네. 맞아요.
왜냐하면 그 소스, 가장 큰 적은 이제 설탕이라는 거.
음.
짜리 죽염을 이렇게 사용하시면, 네, 맞습니다.
어, 먹기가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요.
예, 그래서 말씀을 솔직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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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너무 상큼해서 맛있어요.
다이어트 천연 위고비가 될 수 있는 양배추 초콩 샐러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네, 오늘 황해연의 죽염 건강법의 황해연 약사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음식 처방을 통해서 또 음식의 효능과 도움되는 레시피도 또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권세나 약사님을 모시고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사님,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권세나 약사입니다.
음.
오늘도 제가 시청자분들을 대신해서 열심히 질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약사님 각오 되셨죠?
어, 네, 물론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음.
약사님, 오늘 양배추가 준비되어 있네요.
네.
오늘 왠지 뱃살 빼는 살 안 찌는 체질로 이 양배추를 활용한 요리를 보여주실 것 같은데 혹시 어떤 요리 오늘 보여주실 건가요?
음. 음. 그 양배추 요리는 뭐 너무 식상하실 거긴 해요.
일단 배가 부르니까 칼로리는 적고, 네.
<laughs> 네, 많은 분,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양배추가 가격도 저렴하고 또 말씀드린 대로 포만감도 굉장히 있고 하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활용을 많이 하시긴 하는데, 오늘은 좀 다른 의미에서 양배추 레시피도 조금 색다르고 좀 다른 의미에서의 양배추 요리를 좀 가치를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어서 양배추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음. 네. 오. 네. 아, 네. 어, 네.
네. 음.
단순히, 어, 배만 부른 게 아니고 정말 살 안 찌는 체질로 바꿔주고 뱃살도 빼주는 요리인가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저는 좀 요리를 하면서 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양배추를 잘라서, 어, 전체적으로 보여주시는 이 요리 제목이 혹시 뭔가요, 약사님?
네. 음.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 양배추 초콩 샐러드예요.
음. 양배추 초콩 샐러드요?
네, 양배추가 초콩이랑 만나면 정말 최고의 다이어트 레시피가 됩니다.
오. 음. 아, 양배추는 우리가 정말 흔하게 보는 재료이지만 초콩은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거든요.
<laughs> 네.
콩은 콩인데 초콩은 무엇인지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어, 네. 콩은 콩인데 식초콩.
네. 아, 식초콩을 줄여서 초콩이라고 하는 거군요.
네. 네, 그래서 식초랑 콩이 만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아. 아, 네.
만나는, 만드는 방법은 절대 어렵지가 않아요.
음. 오, 네.
그래서 콩을, 이거 제가 만든 거거든요.
네.
지금 한, 한 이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음. 음, 오, 네.
예. 이 요린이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콩에다가 어떻게 보면 식초를 담궈서 만드신 건가요?
네. 네, 콩을, 어, 살짝 씻으셔가지고요.
네.
말리신 다음에 그냥 마른 팬에 이렇게 살짝 덮어주세요.
음.
그걸 기름 없이 볶는 걸 덮는다고 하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좀 바짝 더 콩을 말려주시는 거죠. 그러면 콩의 비린내가 조금 덜 나요.
음. 오. 네.
그리고 어떤 어, 여러 가지 이물질 이런 것도 좀 제거가 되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식초에 푹 잠기도록, 그래서 콩을 담으실 때는 병에 한 칠, 팔 부 정도만 담으시고, 왜냐면 부풀거든요.
음. 네. 네. 지금도 어, <laughs> 네.
지금 거의 막 폭발 위.
지금, 지금 콩이 터질라 그럽니다.
네. <laughs> 튀어나오진 않았어요.
네.
그래서 부풀 걸 예상하시고 식초를 충분히 담그시고 콩은 한 이분의 일이나 삼분의 이 정도만 넣으시고 식초를 넣어주시면 이렇게 부풀러서 식초를 다 빨아 먹었습니다.
<laughs> 네. 음. 아, 거의 꽉 찼는데요, 병이요?
예, 하나 드셔보세요.
아, 네.
만진 김에.
네. 어, 맛이 <laughs> 궁금한데요?
네.
네.
<laughs> 네.
음, 상큼합니다.
네.
음, 약간 상큼한 간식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네. 네, 이렇게 해서 대부분은 이제 이 식초 콩만, 이 초콩만 드시는데 저는 여기에 있는 식초까지 다 활용.
음.
왜냐하면 이 검정콩 같은 경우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또 식초에 녹아져서 식초가 검정색으로 예, 변해 있거든요.
음. 네. 오.
그래서 이 식초물은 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절대 버리지 마시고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어, 요즘에 위고비
네. 아, 네.
굉장히 유명하죠. 위고비.
위고비 너무 유명하죠.
네, 그 천연 위고비를 만들려고 해요.
아, 네.
위고비가 어떤 약물인지 약사님이니까 잘 아실 거예요.
<laughs> 우선 위고비 먹으면은 배가 금방 차가지고 더 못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게 바로 위고비가 이제 지엘피 원이라는 물질이 돼서 지엘피 원의 효과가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또 포만감을 일으키고, 예, 또 인슐린 분비도 도와주고 뭐 여러, 여러 가지 작용이 있습니다.
네. 음.
어, 지엘피 원 같은 물질은 중간은 없어요. 합성이 그게 단점입니다.
음.
그냥 앞만 보고 달려가죠.
음.
그렇기 때문에 지나치게 이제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대부분 위고비를 맞으시는 분들은 이제 밥을 못 먹습니다.
어. 음. 음. 어.
근데
오히려 안 먹으면 또 좋아하죠. 살 빠진다고요.
더 안 먹죠. 입맛 없다고 더 안 드시죠.
네. 오, 잘 됐다. 살 빠지겠다.
잘 됐다 이참에.
이러면서요.
예, 근데 굶는 다이어트 옳은가요?
네.
안 옳은가요?
안 오른 게 위고비에 심심치 않은 부작용으로 근육이 쫙 빠졌다.
<laughs>
그래서 요요가 심하게 오신다는 분도 많으시고요.
예.
심지어 탈모가 온다는 분들이 많으세요.
많죠. 예, 어쨌든 위고비는 굶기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이제 천연의 이 지엘피 원이라는 걸 만드는 예, 요 양배추와 식초가 만나면 단쇄지방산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음.
이 단쇄지방산이 지엘피 원 분비를 적절하게 도와줘서 포만감도 만들고, 예, 혈당도 안정화시키고 천연 위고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 네. 아, 네. 음, 음, 음. 아, 와.
네. <laughs> 어, 맞습니다.
부작용 없는 위고비라고 하니까 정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적절히, 예, 적당히.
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어, 발효에는 가장 기본 물질이 소금입니다. 예, 저희가 소금 없이는 발효를 하지 못해요.
오.
김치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소금이에요.
아, 아, 그러네요.
소금으로 원재료를 부수고 들어가야지만 미생물도 자라고, 미생물도 이 소금에 있는 물질을 가지고 이제, 예, 증식을 하게 되죠.
음. 아, 음. 아, 네.
그래서 적절히 죽염을 이렇게 저는 이런 그라인더 안에 넣고 보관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적당히 넣어주시고요.
네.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어, 제가 말씀드린 요 초콩, 예, 초콩을, 어, 이렇게 추가를 하셔도 좋은데, 저는 요거보다 저는 약간 쥐눈이콩으로 만든 작은 걸 사용을 해요.
네. 음. 네. 음. 음. 오, 굉장히 작은데요?
예, 예, 그래서 이왕 만드시려면 쥐눈이콩으로 만든 초콩을 사용하시면, 네, 맞습니다.
음. 어, 먹기가 좋을 것 같아요. 사이즈가요.
예, 그래서 훨씬 좀 편안하세요. 드시기도 잘 편안하고.
음. 네.
그래서 요 식초도 제가 활용하라고 했죠. 버리지 말라고.
네. 네.
식초도 넣고요.
네. 어느 정도 넣으면 되나요? 초콩을요?
본인의 입맛에 따라서.
아, 네.
약사님 신 거 잘 드시면 많이 넣으셔도 되고요. 어, 나는 신 거 너무 막 거부감 있어 하시면 소량만 넣으셔서 내가 먹기 편한 정도가 제일 좋습니다.
어, 네.
그리고 여기에 약간의 올리브유, 네, 이렇게 추가하셔도 좋아요.
네. 음. 네.
예.
샐러드에 올리브유 넣으면 이제 또 포만감에 도움 되는데 그런 원리로서도 어, 지엘 네.
음. 네, 그리고 좋은 불포화 지방산을 추가한다.
음.
이런 원리도 있지만 더 좋은, 어, 이유가 있습니다.
네. 어, 뭘까요?
저, 어, 저희가 모든 음식에 이제, 어, 설탕을 사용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설탕을 안 넣으려면, 다이어트 할 때 설탕 무조건 금물이잖아요.
어, 음, 맞아요.
설탕을 안 넣으려면, 어, 다른 맛으로 대체를 해야 돼요. 그 중에 제일 좋은 맛 중에 하나가 고소한 맛이에요.
음.
그래서 기름을 적절히 사용해 주시면 단맛이 없어도 먹기가 훨씬 좋습니다.
아. 음, 네. 오. 그 만족감이 굉장히 크겠네요.
네. 네, 그래서, 어, 설탕 대신에 적절한 기름, 오일 사용과 그 다음에 향신료, 향신채들, 예, 조미료가 아닌 뭐 바질이라든지 루꼴라라든지 그런 애들 사용 적절히 해주시면 단맛에서부터 조금, 예, 보완이 많이 돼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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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이렇게 묻혀주시기만 하면 돼요. 벌써 끝났어요.
아, 그리고 끝인가요?
네.
<laughs> 네, 정말 쉬운데요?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 음식의 그 초점을, 맛의 초점을 약사님한테 맞췄기 때문에 약사님이 맛있다고 하면 그 간은 맞는 거예요.
네. 음. 아, 아. 아, 네.
그래서, 음,
약사님, 그래서 양배추 샐러드 드시는 분들이 사실 많지만 그래도 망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laughs> 제가 그랬죠?
<laughs> 그래서 분명히 여기에 중요한 팁이 있을 것 같거든요.
<laughs> 어.
어떤 걸까요?
맞습니다. 네, 가능하면 이제 채소 샐러드를 드신다고 해도 저칼로리니까 살이 안 찔 것 같다 생각하고 샐러드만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분들이 살이 안 빠져요.
네. 맞아요.
왜냐면 그 소스.
아, 소스.
저는 이 대재료보다는 양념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아, 일단은 건강하게 만들어 놓고 시중에 파는 드레싱 막 뿌려 먹거든요.
네. 네, 파는 드레싱은 전부 다 액상 과당 또는 설탕.
<laughs> 네.
왜?
아, 네.
맛있으니까. 네, 그래서 드레싱이 훨씬 중요합니다.
음. 아.
네.
그래서 시판 드레싱 대신에 지금 보여주신 것처럼 죽염이랑 올리브유, 그다음에 초콩 자체에 식초가 있어서 천연 그런 조미가 돼서 드레싱, 시판 드레싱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천연식초. 네. 네. 맞습니다. 자꾸 양념을 단순화하시고 소스가 아닌 정말 양념이 좋은 걸 쓰세요.
음. 네.
소스는 기본적으로 판매를 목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없는 첨가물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음. 네. 아, 네.
정말 쓰기 좋은 첨가물.
음.
야, 이 소스 정말 너무 맛있어.
음.
너도 사 먹어 하기 제일 좋은 게 뭘까요? 설탕이나 조미료 넣는 거예요.
음.
네.
그걸로는 절대 다이어트가 되지 않는다는 거.
아, 네.
네. 그럼 약사님 한번 맛을 봐주세요.
네. 네.
제가 약사님 입맛에 맞으면 그냥 그걸로 오케이입니다.
네. 네. 아, 네.
네. <laughs>
제가 예쁜 그릇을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네. 시판 드레싱이 아니고서도 맛이 있을지가 정말 궁금한데요.
네.
음.
그러니까요. 맛없으면 맛없다고 말씀을 솔직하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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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너무 상큼해서 맛있어요.
아, 간은 괜찮아요?
음. 네. 간도 너무 딱 좋습니다.
어.
음.
네. 또 설탕을 안 먹으려면 약간 짭짤하게 만들면 설탕에 대한 어떤 갈망이 좀 줄어요.
음. 음.
근데 이걸 싱겁게 만들잖아요.
음.
그러면은 자꾸 뭔가 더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걸 만들 때는 어, 이 양배추의 약성을 극대화하는데도 소금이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저희가 뱃살을 빼야 되잖아요.
음.
다이어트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이제 설탕이라는 거 너무나도 잘 아실 거예요.
네. 음. 네. 음.
설탕을 배제하기 위해서 약간 짭짤하다 싶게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음. 아, 네.
예.
와, 너무 맛있습니다, 약사님. 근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얼마나 보관을 해서 먹어도 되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네. 음. 오, 네네.
음.
어, 어쨌든 저희가 이 단쇄지방산, 예, 지엘피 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식초와 양배추가 만나서 어떤 미생물이 일을 해야지만 가능한 거잖아요.
네. 아, 네. 네. 음, 음.
그러려면 기간이 좀 필요하고 발효할수록 좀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근데 발효에도 정점이라는 게 있죠.
어, 네. 어, 네.
네, 그래서 한 십사 일 정도 드시면 이제 할 일 다 끝난 겁니다.
오. 아, 네.
그래서 <laughs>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더 새로운 걸 기대하기는 어려워요.
<laughs> 음. 음. 음.
그래서 좀 저장했다 드시면 더 좋고요.
어, 네.
네, 그리고 너무 또 오래되면 얘가 또 물러져서 예, 또 매력이 좀 없어져요.
네.
저는 식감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러나 만들어 놓은 게 오래됐다 그래서 아우 이거 맛없어서 먹기 싫어 라고 버리실 필요는 없고요.
네.
그렇게 발효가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또 좋은 음식이니까 예, 드셔주셔도 좋은데 기간적으로 말씀드리면 십사 일 정도 그때까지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음. 아, 네. 네. 오, 네. 음.
좀 귀차니즘이 있으신 분들은 한 달 정도 드실 용량 만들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약사님 그리고 이제 저희가 양배추 초콩 샐러드를 보여주셨는데요.
음, 음, 음. 네.
이 요리를 그냥 먹는 방법도 있지만 혹시 다른 방법으로도 먹는 방법이 있을까요?
어. 네네.
어쨌든 다이어트는 꾸준히 지속하는 게 중요해서 응용하는 방법이 궁금합니다.
어, 다이어트는 평생이잖아요.
평생이죠. 죽을 때까지.
그쵸. 예, 그래서 이것만 먹으면 좀 반찬으로 먹어도 좋지만 이제 날이 오늘은 춥지만 이제 언젠가는 날씨가 또 좋아지면 도시락 싸들고 나가셔야 되잖아요.
<laughs> 네. 음. 네. 어, 네.
그래서 도시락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네.
김밥으로. 네, 밥 없는 김밥입니다.
아, 네.
네.
밥 없는 김밥을 양배추 초콩 샐러드를 이용해서 보여주신다고 하십니다.
네, 김밥이기 때문에 당연히 김이 필요하고요.
네.
밥 대신에 제가 달걀지단을 먼저 좀 붙여놨어요.
어, 네.
달걀지단을 사용하는 이유는 또 단백질 드셔주셔야 되잖아요.
음. 네.
탄수화물을 배제하고 아무것도 안 먹어. 그러면 정말 잘못된 다이어트죠.
근육도 빠지고 수분도 빠지잖아요.
네. 예, 그냥 탄수화물 배제하니까 먹을 게 없네. 난 원래 면, 빵 이런 거 좋아하는데 난 먹을 게 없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어. 어. <laughs>
아닙니다.
어.
배제하면 먹을 게 또 다른 쪽으로 잘 드셔주셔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밥을 빼고 달걀 지단으로 한번 밥 대신 제가 예, 김밥김 준비했고요.
네. 네.
거기에 이제 달걀 지단을 미리 좀 붙여봤어요.
음. 네.
네, 그래서 하나 갖고 만족이 안 되잖아요. 네, 두 개 이렇게 넣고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아까 만들어 놓은 양배추 초콩 샐러드 이렇게 넣어주시고, 또 초콩은 그 자체가 또 단백질 굉장히 훌륭한 보급원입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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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래서 우리 다이어트 할 때 두부 꼭 열심히 드시잖아요.
음. 네.
초콩이 되면은 더 흡수가 잘 되는, 콩 단백질이 더 흡수가 잘 돼요.
음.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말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음. 어, 끝인가요?
네, 끝입니다.
와, 네.
근데 좀 걱정되네요. 잘 안 말아질 것 같아서.
<laughs> 네.
예, 저희가 뭐 합성 조미료 이런 걸 사용도 안 했지만 중요한 거는 양배추에는 식이섬유도 굉장히 많고, 또 하나는 설포라판이라고 하는 또 항산화제도 들어있고, 또 양배추의 그 유황이라는 성분이 해독, 글루타치온의 가장 좋은 재료가 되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음. 네.
그래서, 어, 요 양배추 샐러드만 잘 드셔도 뭐 그런 뱃살 빼는데 독소 배출하는데도 매우 도움이 됩니다.
네. 음. 음.
네, 제가 이렇게 예쁘게 썰어보고 있는데요.
네. 네.
음.
아, 실제로 유튜브 많이 보다 보면은 양배추 요리 정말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이 양배추를 이용한 김밥 요리 너무 색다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한번 그래도 드셔보세요.
네. 음. 아, 네.
네. 예. 제가 이렇게 해서 손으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오, 네. 오, 네. 너무 예쁩니다.
네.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김이 들어가게 되면, 네.
음, 음, 음. 양배추 초콩 샐러드만 먹었을 때에 비해서 이 달걀지단의 고소한 맛과 김의 그 향긋한 것이 조화롭게 돼서 이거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요리인 것 같아요.
어. 네. 네. 음. 네.
음, 너무 맛있습니다.
네, 네.
<laughs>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절대 다이어트 한다고 이렇게 <laughs> 죄송한데 이런 표현이 풀떼기만 드시면 절대 안 돼요. <laughs> 예, 이 뭔가 채워지지 않으면, 어, 다이어트 지속할 수도 없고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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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실제로 다이어트는 영양을 채우는 작업이지 영양 결핍을 일으키는 다이어트를 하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많은 사람들이 반대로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안 먹어야지.
네, 맞습니다.
영양소를 좀 덜 먹어야지 다이어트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나는 뚱뚱하니까, 나는 살쪘으니까 나 같은 애한테는 막 뭘 영양이 어, 뭘 더 줘 이렇게 생각하신데, 그 비만이 왔다는 건 영양 결핍이지 영양 과다가 아니라는 거죠.
난 지금, 어, 아, 어머나.
어느 한쪽은 심각하게 무너져 있다라는 거예요.
음. 음, 무너진 부분은, 부분은 채우고 아까 독소가 많아서 뱃살도 생긴다고 했는데 독소가 없는 이런 클린한 식단을 먹으면 내장 지방도 빠지고 점차 살아앉는 체질로 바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사실 집에 있는 소스류들만 싹 치워도 아마 몸이 훨씬 달라지실 거예요.
음. 음. 아, 네.
네. <laughs> 응, 응.
<laughs> 어, 약사님 진짜 천연위고비로 소개해 주신 오늘 음식 너무 맛있고, 어, 이제 점차 나들이 가고 싶은 이런 날씨에 너무 유용한 꿀팁을 알려주신 것 같습니다.
어. 네.
<laughs>
<laughs> 오늘 제가 양배추를 가지고 예, 다이어트 천연 위고비 네, 가 될 수 있는 양배추 초콩 샐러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네. <laughs>
오늘 약사님과 같이 이 다이어트에 필요한 생활습관 교정, 또 다이어트의 기본 원리 이런 것들 이야기 한번 드려봤는데요.
음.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또 올 이제 곧 이렇게 날이 점점 더워지고 다이어트가 필요하잖아요.
어, <laughs> 네.
다이어트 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음. 네.
올 여름 날씬한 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laughs> 예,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하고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